이제 박철배 형님 오시고 박민철 씨 오시고 기존 보크 딱 라인업 갖춰주더라도 프로에서 우리가 딱 만나더라도 내가 선발로 나서면
음. 음. 어. 어. 뭐야. 너 말고 태준이 나와.
태준이뿐만 아니고
신준승이 나와. 윤영규 나와.
어...
난 다 알아. 근데
내가 나오면 만약, 만약에 내가 나오면
우리는 희원이만 내보낼게.
그럼 희원이랑 나랑 맞대결 어때요?
건방지게. 그럼 팔십만 원 빵 가자. 팔십만 원 빵.
어 진짜?
어.
자신 있어요?
어, 자신 있지. 팔십만 원 빵.
박희원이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 팀한테.
너 술 취한 거 아니지?
아니 박희원이는 진짜 이거 뭐냐면요, 이런 거죠. 우리 배팅볼 펑고할 때 이렇게 던져갖고 이렇게 치는 거, 그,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?
형이 아무리 좀 술을 마셨어도,
칠 삼진 이하 구 이닝 완투시.
형이 아무리 술을 마셨어도 주영아, 너하고 주영이랑은 내기 안 할래.
왜 왜?
형이 그거는 나중에 인정을 못, 못 받고, 너, 너 말고 희원이하고 태준아 미안해.
아 박희원이는 안 된다니까. 아 진짜 못 믿네.
너도 안 돼. 새끼야. 신준승이 윤영규 둘 중에 한 명 나와. 완투.
그 두 명은 이미 팔이 맛이 갔어요.
희원이도 니네 사이노스 그것밖에 안 되냐?
아니 뭐 이런 거죠. 주, 준승이가 지금도 한 사 강 가서도 발라먹을 실력이거든요.
그러면 안 돼, 니네. 아유 씨.
그런데 아 준승이가 희원이를 상대하기에는 아 이거 뭐 호랑이를 잡는 칼이 뭐 토끼 잡을 때 쓰나.
형, 주영아.
희원이는 안 돼.
형 이거 분명히, 형 분명히 이거 다음번에 올릴 건데
희원이는 안 돼. 한번 털려봐야 돼 희원이는. 아니 올려 올려 올려.
너 정해.
응.
너 팔십만 원 빵이니 오십만 원 빵이니 이거만 콜해봐.
아니 뭐 다 좋은데
아, 네가 원하는 걸 내가 콜 딸게.
박철배 하나 때문에 내가 하는 거예요.
아이, 철 뺄게. 아이씨.
그래요? 박철배 빼고?
자, 빼, 빼고. 하우, 이 새끼. 철배야, 형이 나름대로 저 나중에 이십만 원 줄게.
네.
어.
오십만 원 콜 땁니다 제가.
육십만 원 따.
아니 오십만 원까지 하시죠. 뭐 십만 원 차이가 뭐 그게 중요합니까?
꿀리면 뒤지시고. 육십. 육십.
제가 커버할 수 있는 게 한 오십까지 됩니다.
오십?
예.
그럼 팀원들한테 열 개 모으라고 해.
응, 근데 예, 박, 구 대 구.
육십?
아, 십 대 십이지. 십 대 십.
구 대 구면 니네.
예.
난 좋고.
예, 십 대 십으로.
십 대 십으로
예.
곽태준, 박희원.
태준이야?
예. 아, 원한다면 뭐.
현승이하고 형규, 유, 저기, 그거 아니야?
곽태준으로 그냥 커버한다, 가능하다니까요. 준수이까지 갈 필요 없다니까.
완투 다이.
아, 완투지.
완투. 육십만 원 빵.
오십.
오십이야?
오십이죠.
오십?
네.
육십 아니야?
박희원 빼고.
날 잡아, 언제?
제가 얘기할게요, 팀에다.
아니, 다다음 주 잡아.
아, 내가, 아니, 우리 팀은 팀 사정이 있으니까 얘기할게요.
근데 막말로 너 그대로 올릴 건데, 우리는 무조건 콜인데, 형, 저 이렇게 올렸는데요. 저희 팀원들이 싫대요. 뭐 이 주 후에는 안 된대요. 뭐 삼 주 후에 된대요. 그러면은 삼십만 원 못 박어. 그냥 삼십만 원 줘. 어? 다이다이 남자니까. 너 해병대 나왔잖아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.
내일까지 연락드리겠습니다.
아니, 우리는 스탠바이 돼 있으니까 너 내일까지 연락 안 되면 삼십만 원 입금해라. 내가 바로 협회 계좌에다가 내 계좌 쏠라니까. 어? 주영아?
그럼 뭐 이번에 박희원에 대해서 뭐, 아니, 곽태준이는 클래스가 있으니까.
박태준이. <laughs> 희올라! 너 잘 듣고 있어, 이놈의 새끼야! 먹자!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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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희원이는
어.
클래스가 있긴 한데,
근데 이거 하자. 우리는 성사가 되는데, 사이러스는 성사가 안 될 것 같아.
네. 제가,
안 되면 니도 오십 박는 거야. 주영아?
아니, 나한테도 기회를 줘야죠, 형님.
주영아? 어, 아니, 너, 형 녹화 뜬다. 너 약한 모습 보이지 마.
제가 한번 최, 최대한 하겠습니다.
니도 오십 박는 거야. 이 주 후에. 가만있어 봐. 아이고, 이 주 후에면은 단판 승부 가자. 어차피 그날 그거니까.
그렇죠.
조 추첨식이니까.